더워! 더러워! 여름방학이 끝났는데도 아직도 더위가 없어지지 않았다! 잠깐만요,
목이 너무 아파요. <laughs> 너가 해.
더위를 날리기 위해 우리가 준비한 오늘의 호기심 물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더 무리다!
그럼 오늘의 호기심 속으로
다같이!
퐁당?
아니, 으뜸씨, 어제 라면을 먹고 잤나요? 눈이 많이 부으셨는데요?
저기요, 제 눈은 이쪽이라고요. 눈싸움. 네, 여러분들의 남은 추위를 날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정말 시원한 물 호기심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물에 관한 호기심 우리 냐 여러분들께 댓글로 달아달라고.
잠깐만요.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천천히 해주세요. 다시 하세요.
네, 우리 냐 여러분들께 물에 관한 호기심 댓글로 많이 달아달라고 요청드렸었는데요. 댓글 많이 달아주셨고요. 그중에서도 좋아요 가장 많이 달린 아주 재밌는 호기심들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 호기심도 저희가 시원하게 해결해볼게요.
채널 고정!
자, 이번 호기심은요, 과연 물속에서 눈을 떠서 글씨를 읽을 수 있을까, 사물을 볼 수 있을까, 요러한 호기심인데요. 아니, 눈 뜰 수 있잖아요.
에? 물속에서 눈을 어떻게 떠요?
안 떠봤어요?
무서워서 어떻게 떠요? 나 아프지 않아요?
아, 오징어씨.
<laughs>
오징어씨, 그 물속에서 생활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우리 냐들이 이 댓글 진짜 많이 달았는데 저도 궁금해요.
네.
물속에서 눈을 어떻게 떠? 물안경이 왜 있어? 이거.
아, 그러니까 오래는 못 뜨지만 잠깐 뜰 수 있다.
그럼 물속에서 글씨도 볼 수 있고.
네.
오케이. 제가 물속에서 손으로 숫자를 가르칠 테니까 맞춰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과연 으뜸이는 물속에서 숫자를 맞출 수 있을지.
아니, 되는 건데?
눈 감으시고요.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봤어요?
네.
진짜로?
둘.
에이, 아니, 이거 찍어, 이거는.
저기요, 근데 이 문제는 뭐냐면 여러 번 보여드릴 수 없어요. 안 들리면은 내 눈만 아파. 한 번 더 할게, 한 번 더 할 수 있어.
아, 올해는 못.
오래 못하고 많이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맞추면 믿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종이에 글씨를 쓸게요. 글씨 읽어볼 수 있어요?
대신 큰 글씨로 조금만 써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김은지 바보! 아, 김은지 바보? 김은지 누군지 모르시는 분이 계신데 아저씨 본명이에요. 김은지 바보?
와, 실험 결과 물속에서 눈을 뜰 수 있다. 대신 오래는 못 뜬다. 눈이 아프다.
김은지 바보?
교수님, 왜 물에서는 눈을 오래 못 뜨나요?
아, 사람이 물속에서 잠깐만. 전화 좀.
검색하고 계시죠?
이번 호기심은요?
누가 티몬과 품바래?
<laughs> 이번 호기심은요? 뭐죠?
이번 호기심은요, 과연 물속에서도 대화가 될까?
오.
그리고 물에 사는 이야기가 밖에서도 들릴까?
아, 뭔가 쉬운 것 같은데, 궁금하면서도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호기심입니다. 근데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네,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게.
자, 그러면은 바로 앞에서 대화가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에서 너무 냄새나잖아.
하나, 둘, 셋.
둘.
아, 그래 너무 웃기게 생겼잖아요.
아, 내가 할 소리야!
좀 떨어집시다. 좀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과연 물속에서 대화가 될지. 하나, 둘, 셋. 야, 나 물 먹겠는데? 아니, 근데 당연히 물에서 말하는 목소리 들릴 줄 알았는데 잘 안 들리던데?
어. 나도 아직은 아리까리해.
그럼 이렇게 합시다.
어.
두 분이서 정해서 나한테 말해줘. 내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실험해볼게요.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까지 가?
요즘? 대신 목소리 제일 크게 해주셔야 돼요. 목소리 제일 크게.
1m 거리에서 소리가 들릴지, 물속에서는. 지금은 들리죠?
네, 지금 들려요?
하나, 둘, 셋. 들리긴 들린데 사랑이로 들린다.
네, 뭐예요? 정답이?
김은진.
아, 김은지 특집이에요?
괜찮아.
저는 조금 거리 더 있었잖아요.
어.
남자 목소리도 한번 해볼게요. 남자 목소리.
어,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들려요? 들렸어요?
물방구 소리밖에 안 나.
밖에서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아, 정답! 정답!
슈퍼맨!
아!
아니, 하나도 안 들려.
아니, 이거 들어봐.
오,
무슨 소리냐면 이거야.
오.
다시 한번 보여줘. 어떻게 했다고? 아, 잘 안 지켰어. 다시 한 번만 해줘. 잘 안 지켰어. <laughs> 자, 호기심 결과 물속에서 말을 하면 정확히는 안 들린다. 그리고 물 바깥에서는 아예 안 들린다.
교수님, 물속에서 소리는 들리는데 정확하게 안 들리는 이유는 뭘까요?
에헤, 그것도 몰라. 물속에서 소리가 정확히 안 들리는 이유는 뭐야? 거기 정리가 안 돼 있어. 날파리! 가! 가!
교수님 모르시죠?
예.
네, 이번 호기심은요, 진짜 우리 야여러분들 별게 다 궁금하십니다. 물속에서 악기 소리가 들릴지.
오.
자, 그리고 오늘 악기 몇 개 준비해봤는데요. 타악기, 부는 악기, 그리고 악귀. 그냥 악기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많이 배워갑니다.
자, 그럼 과연 악기 소리가 들리는지 해볼게요. 바로 해볼게요. 목소리도 안 들리는데 이게 되겠어. 준비, 시작.
이건 들려요.
이거 들리지 않았어요? 이거는 확실하게 들리고 한 명씩 다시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타악기부터 먼저 하고 올라온 다음에 시작.
네.
엄청 뚜렷하게 잘 들려.
엄청 뚜렷하게?
밖에서 들려요?
아, 여기는 안 들리는데?
아, 난 들렸는데?
진동파가 느껴져요.
아, 약하게 들리는구나. 그러면 이거 해볼게요.
오, 신기하다.
밖에서 들리는지 봐주세요. 들려요? 잘 들리지 않았어요?
위에서도 한번 찍어줘. 아니.
왜요, 왜요?
여기서 불어봐. 불어줘? 아, 여기 밖에서. 오, 되네? 밖에서는 이 모습이에요. 들어가 주세요.
잘 들리지 않아요?
아예 안 들려.
호기심 결과 부는 악기는 거의 안 들리고요. 타악기는 잘 들린다. 엄마 몰래 악기를 불고 싶으면 물속에서 불어라.
호기심 해결!
해결!
교수님, 리코더 소리는 잘 안 들리는데 타악기 소리는 잘 들리는 이유가 뭔가요?
타악기 소리가 들려?
아, 모르셨어요?
자, 다음 호기심은요?
정말 골 때리는 호기심입니다. 물이라는 물 안에서 콜라에 멘토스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
궁금하다, 궁금해! 잠깐만, 이거 뭐죠?
가온이 수영장! 가온아, 오늘만 좀 빌릴게! 그러니까 콜라에 아이고 진짜 별거다. 콜라 멘토스를 넣으면 거품 막 터지잖아요.
그쵸, 이렇게 탁 터지죠.
근데 물속에서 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야하 여러분들이 궁금하다고 하시는데요.
와, 나 궁금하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나는 물에 압력이 있잖아요. 그렇게 막, 여기까지 폭발할 것 같진 않아요.
이과시잖아요, 맞죠? 네, 네.
이가 많아서 이가인가요? <laughs>
저희는 정말 어떠한 사소한 호기심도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해결해드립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자, 준비합시다.
네. 자, 닫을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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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개입니다. 멘토스 3개.
뚜껑을 열면 멘토스가 들어가게끔.
잠깐만. <laughs>
가온이다.
가온아, 왜 이렇게 컸어? 가온아, 주먹고기 하지 말라. 주먹고기 먹지 말라. 맛있어.
가온아 미안해, 이거 보지마. 가온이 아빠예요.
자, 앉아보세요. 앉았어요?
앉았어요?
네.
하나 빠졌고.
떨어뜨린 다음에 열면 될 것 같아요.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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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니다, 엽니다, 봅니다, 엽니다. 오! 오! 와우! 와우! 와우!
어때요?
오, 물에서도 콜라와 멘토스가 만나면 터진다!
오. 근데 여기까지 안 나온다.
거기는 안 나온다.
오, 나는 여기, 나한테 막 날라올까 봐 무서웠는데.
오, 벌써 콜라 냄새나.
잠깐만, 고기 재우고 있는데, 지금? <laughs> 자! 물속에서 콜라의 멘토스가 과연 폭발할까? 물 안에서만 폭발한다. 물 밖으로 폭발하지 않는다. <laughs> 저기요.
가온이 형님.
호기심 해결!
교수님, 콜라랑 멘토스랑 합치면 폭발이 일어나는데 도대체 폭발은 왜 일어나는 건가요?
잠깐만. 콜라랑 멘토스랑 섞었다고?
네.
아깝게?
네.
멘토스 다 넣었어?
아니, 조금 남았어요.
하나만.
이번 호기심은요, 수영장 공포 호기심입니다.
오? 과연 물속에서 강령술을 하면?
물귀신이 올까? 제가 수영장이나 물에 관한 호기심을 전부 적어달라고 했는데 물에서 강령술을 하면 물귀신이 오냐고 물어봐주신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해봐야겠죠? 해봐야겠죠? 해봐야죠.
야, 이거 진짜 유튜버 최초 아닌가요? 세계 최초? 물속에서 분신사바?
근데 안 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안 하는 이유를 저희가 알아내야 됩니다.
맞습니다.
오케이.
네. 리허설 한번 하고 가시죠.
네.
분신사바를 해볼 거예요, 저희가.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디세이, 쿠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디세이 쿠다사이.
오셨습니까?
오. 여자인가요? X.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해 주시겠죠? 이렇게 해볼게요.
네. 궁금하다. 야, 진짜 물귀신 오면 어떡해.
빨리 집에 가야지. 빨리 집에 가야지. 빨리 집에 가야지, 그럼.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오, 왔다.
자, 가볼게요.
시작.
공기도 없는데 말을 하니까 공기가 더 빠져나가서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내가 귀신 될 뻔했어.
그래서 사람들이 물에서 강령술 안 하는구나. 물에서 강령술 분신사바 하다가 우리가 귀신이 될 뻔 했다.
교수님, 물속에서 분신사바를 하면 정말 귀신을 부를 수 있나요?
그런 건 다 미신일 뿐입니다. 그런 걸로 겁낼 필요가 없어요, 친구들.
교수님 뒤에 할머니 누구세요?
네, 이번 호기심은요, 이번 물호기심 특집의 아이템입니다.
하이라이트.
근데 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놀랄 수도 있으니까 좀 멀리 뒤로 떨어져 주세요.
여러분, 이 호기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진짜.
진짜 하이라이트고요. 가장 많은 댓글이 달린 호기심입니다.
지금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저도 진짜 궁금해요. 솔직히 이거가 진짜 궁금해요. 물속에서 방구를 끼면 냄새가 날까? 그리고 소리도 들릴까? 네.
뽀글뽀글은 올라올 것 같은데 그 뽀글뽀글의 냄새가 날까?
와, 궁금하네. 진짜 궁금해.
와, 방구 마려워요?
아, 안타깝게도 지금 방구가 확 마렵지가 않습니다. 애매해요.
네, 그래서 지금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물놀이의 라면이지.
아니 근데 나 호기심 속의 호기심인데 이걸 먹으면 방구가 나와?
저기요, 먹을 거 먹는데 방구방구 하지 마세요. 아, 와, 물놀이 라면이다 진짜.
여러분, 저희는 물놀이를 해서 먹는 게 아니라 호기심 때문에 먹는 겁니다.
웃기려고.
자신 키우는 거 아니에요. 다운이 얼굴에 방구 먹이려고 먹는 거예요.
아, 잘 먹네.
아, 1대1 먹는 거지.
야, 프로야, 프로. 와, 배부른데도.
별로 안 먹고 싶어. 일로 먹는 거야, 일로.
억지로 먹는데 국물까지 먹는다고.
여러 냄새 나야 되니까.
아니, 다운이는 안 끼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저는 제 몸의 특성상 제 방구가 그 막 하는 그런 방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으뜸이만 믿고 있습니다. 저는 트름파예요, 약간.
트름에서 똥냄새 나는.
그걸 왜 말해?
응?
그걸 왜 말하냐고.
아, 다 몰랐나? 아, 나만 하는 거야?
아, 그럼 나 트름 나오면 나는 이거.
어, 넌 트름을 해. 넌 트름을 해. 이게 무슨 대화야? 밥 먹는데. 여러분들 안타깝게도 이 방구를 저희가 정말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소리는 났죠, 확실히. 소리는 정말 크게 났는데 옷 때문에 거품이 안 나서 그런지 냄새가 안 났습니다.
어릴 때 욕조에서 목욕할 때 제 기억에는 방구를 끼면 냄새 났거든요?
저도 사실 맡은 적이 있거든요.
그쵸?
네.
그때 안 났단 말이에요.
네.
아, 그래서 이게 뭔가 찜찜해, 찜찜해.
옷 때문에
거품에서 냄새가 나는 건지.
바지를 벗고 방구를 낄 수는 없으니까 트림 냄새로 방구를 대신하겠습니다.
그치, 트름은 옷을 안 입으니까.
네. 그리고 죄송한데 이 영상을 밥 먹을 때 보지 마세요. 경고했습니다. 경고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 트림 도우미를 좀 준비했습니다. 저희 지금 고기를 먹고 왔고요.
네네네. 라면 먹고 고기 먹고 막 진짜 트름 방구하려고.
나? 마늘도 먹고.
아니, 근데 방구 낄 것 같으면 말해.
오케이.
근데 방구가 저희가 계속 기다리고 기다려도 안 나와서 트름으로 지금 변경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콜라 먹고 트림 먼저 나올 것 같은 사람이 합시다.
오케이, 그러자.
편안한 마음으로. 아, 여러분 진짜 이 정도까지 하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진짜. 오, 들어갔다. 자기만의 세계로 들어갔다. 방구 나왔다.
대박인데 이거는? 아니, 뭐잖아요. 근데 나도 오래 카메라 있다는 거니까.
트름, 트름, 트름.
아, 모이는 게 웃겨. 모이는 게 웃겨.
야. 쓰레기 먹었냐?
고기 먹었어. 냄새나?
너무 싫어요.
거품에서 냄새 났어? 어떻게 났어?
쓰레기 냄새 났어.
쓰레기 냄새 났어? 그럼 물에서도 트림하면 냄새가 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방구도 나겠지.
물속에서 트림을 하면 냄새가 난다! 자, 방구 나온다.
방구까지? 아씨.
어디가? 어디가? 걔네 어디가? 얘들아 어때? 어디 갔어? 오늘 어디? 얘들아.
나 임신해도 입덧 한 번 안 해봤거든? 아, 나 진짜 입덧 하는 거 같아.
아니, 지적이
다들 물에서 방구 껴봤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니 물에서 방구 다 껴봤잖아요. 솔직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물에서 방구 다 껴봤잖아요.
근데 그거는 자기 자신의 방구고 남의 방구를.
그치.
교수님, 물에서도 방귀 트림 냄새가 나던데 그건 왜 그런 건가요?
그게 냄새가 나?
네.
목욕탕에서 맨날 꼈는데. 아, 조심해야겠네.
어땠어요? 냄새나요?
미쳤어, 진짜.
진짜 진짜.
거품에서 나 느린 인생으로 봤잖아. 거품이 포함.
아, 거품이 터지면서 냄새가 나는 거야? 아, 여러분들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아까는 바지에 막혀있어서 거품이 안 났는데 거품에서 방구 냄새가 나는 것이다.
와, 야, 이거 발견해낸 사람? 네가 최초야.
내가 최초인가요? 이런 실험을 안 하지 않나요, 보통? 드디어 호기심 해결했습니다, 여러분들!
물 속에서 방구를 꼈을 때 거품이 안 나면 방구를 껴도 됩니다, 여러분. 근데 거품이 났다? 아, 여러분, 근처로 가지 마세요.
근처에도 가지 마세요.
호기심
해결! 이 영상으로 여러분의 더위가 날아갔으면 좋겠는데 식욕이 날아갈 것 같은데요. 다음에는 어떤 호기심으로 돌아오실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알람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릴게요. 저도 수치스러워요. 저 쥐디랑 동갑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예쁘게 봐주시고요.
한 명은 지리고 한 명은 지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야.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